월 10억 찍었다는 거예요. 네, 이게 팩트고, 큐텐 재팬이 좀 어떤 시장 같으세요?
약간 라고 지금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셀러A입니다. 최근에 저희가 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바로 일본에다 물건 팔기입니다. 제가 사실 뭐 미국에도 팔아봤고 싱가포르에도 팔아봤고 사실 일본에도 팔아보긴 했어요. 근데 일본에 팔았을 때 저희는 좀 타율이 안 나왔었다가 최근에 정비를 해가지고 다시 샵 만든 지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오늘이 지금 촬영 날짜가 6월 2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기준으로 한 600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괜찮은 시장이다. 이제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개업한 지 한 일주일밖에 안 돼서 잘 몰라요. 아무래도 또 큐텐 재팬은 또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큐텐 재팬을 오랫동안 운영해 보신 야너두 <laughs> 시즌 5에 출연하고 계신 몽상훈님을 한번 모시고, 배우는 단계의 몽상훈님이 아니라 전문가 몽상훈님의 면모를 좀 볼 수 있게 준비해 봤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큐텐 재팬 전문가로 오늘 나오셨는데 <laughs> 아닌가요?
네, 아, 전문가요. 아, 예, 아유, 과찬이십니다.
<laughs>
<laughs> 네.
큐텐 재팬 한 어느 정도 파셨죠?
2년 정도 운영을 했었어요.
네. 한참 이제 큐텐 재팬에서 한국 물건이 많이 팔리기 시작한 게 코로나 한 시작 전, 그러니까 네, 그 정도라고 말했는데 이제 막 매출이 오를 때부터 들어가신 거네요.
맞아요. 네, 그때쯤이에요. 네. 사실 매출이 이미 거의 많이 찍었을 때 그때 딱 들어갔어요. 약간 레드오션이라고 봐도 좋을 만한 상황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미 너무 잘하는 셀러들이 독주하고 있는 시기였어요.
그러면 레드오션 중에서 이제 뚫고 들어가서 매출 올리신 거죠?
사실은 그렇다고 <laughs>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어느 정도까지 매출 찍어보셨어요? 한 달.
한 달로 하면 최고 매출이 10억?
10억. 야, 10억. <laughs>
네, 그때 운이 좋아서 이제 네, 최고 매출은 한 달 10억.
어쨌든 지금 굉장히 큐텐 재팬에서 한국 제품이 잘 팔리잖아요.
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져 있다고 봐요, 저는. 한국 셀러가 진입을 할 수 있는 시장 중에 가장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시장이 큐텐하고 이제 아마존 재팬을 두 개를 이제 예를 들 수 있는데, 아마존보다 큐텐이 저는 훨씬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아마존도 좋은 시장이 맞아요. 좋은 시장이 많은데 FBM, 판매자가 직접 보내는 경우는 사실 매력적이진 않습니다. 근데 지금 큐텐 같은 경우에는 물건을 일본에다가 두고 진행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대부분은 한국에서 물건을 보내는 형식.
일본인들 입장에서는 직구고요. 되게 빠릅니다, 그리고.
예전에 큐텐 재팬에서 좀 많이 팔렸던 품목이라고 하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옷, 의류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큐텐 재팬에 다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외에 요즘에 좀 많이 팔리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K-뷰티가 워낙에 지금 세계적으로 호황을 좀 달리고 있기 때문에 화장품류가 일단은 잘 팔리고요. 그리고 건강기능식품도 잘 팔리고, 나머지 비밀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레드오션 시장일 때 들어가셨다고 하셨잖아요. 처음 들어갔을 때 어떠한 느낌이셨어요?
온라인을 그때 진짜 처음 시작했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잠깐만요. 온라인에 처음 시작을 했는데 일본에다가 물건을 수출하는 걸 먼저 하셨다고요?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온라인을 위해서 물건도 사입을 하고 광고비도 집행을 할 수 있었던 건 큐텐부터입니다.
자, 여러분 보셨죠? 한국에서 물건을 한 번도 판매하지 않으셨던 분도 월 10억 찍었다는 거예요. 이게 팩트고, 꼭 내가 어디서 잘해야지만 딴 데 가서 잘한다 이런 말은 안 하셔도 돼요.
온라인을 처음으로 해본 거니까 그거에 오는 막막함도 있었고 이미 기존에 너무 잘 팔고 있는 셀러들이 있었어요. 거기서 두 번째로 막막했고 세 번째로는 배송비 싸움이 안 됐고요. 그런 거를 제가 뚫고 그 사람들보다 물건을 잘 팔 수 있는 시장을 형성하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초반에는 진짜 힘들었어요.
그런 난관을 좀 어떻게 타개하셨어요?
가격으로 싸움이 안 되니까 하나하나에 집중을 했어요. 고객 한 명 한 명한테 진짜 집중했던 것 같아요. 제가 손으로 못하는 일본어를 다 써가면서 정말 고객 하나하나한테 정성을 기울였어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 그 사람들이 다 리뷰를 써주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진짜 댓글을 다 달아준 거예요.
그치.
너무 좋게.
그쵸.
일단 그걸로 시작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로 키워드로 조금 저는 승부를 봤던 것 같아요. 남들이 넣지 않는 키워드를 하루 종일 찾았습니다. 지금 한국은 뭐 아이템 스카우트 이런 게 잘 돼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쉽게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일본어를 아예 할 줄 모르는 상황이었고 그냥 하루 종일 이 단어 쳐보고 저 단어 쳐보고 저 단어 쳐보고 해서 남들이 들어가지 않는 키워드를 찾았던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일본어를 하나도 모르신다고 그러셨죠?
네. 저 진짜 몰라요. 저 그냥 그 틀린 그림 찾기로 지금도 해요.
해외 판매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그 강의를 하다 보면 꼭 나오는 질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권 나라에 가면 영어는 잘해야 되나요? 일본 가면 일본어 잘해야 되나요? 중국에 팔려면 중국어 잘해야 되나요? 근데요, 정말로 마음만 있으면 요즘에 뭐 구글 번역도 있고 파파고도 있잖아요.
맞아요.
예, 물론 그 네이티브 스피커처럼 못 말할 수는 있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한국 판매하는 사람이라고 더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그게 있어요, 정말.
예, 너무 유창하게 일본어를 잘하면 너 한국에 탈을 쓴 일본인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아,
몽상우님이 주로 판매하셨던 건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상품, 우리나라에 있는 상품을 파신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잘 팔렸어요?
잘 팔리는 걸 소싱을 했고요, 처음에는.
네.
그리고 그게 점점 쌓이니까 인지도는 없지만 새로운 상품을 제가 직접 광고도 하고 독점 계약을 맺기도 해서 그런 식으로 판매를 해서 또 매출을 내기도 했습니다. 큐텐만 하루에 한 14시간씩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거를 얼마나 애정 있게 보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애정이 진짜 컸어요.
예. 예. 그러니까 애정이 크고 내가 물건 팔아봐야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1시간, 2시간 뭐 해가지고 얼마 벌어요? 약간 이런 거에만 다들 취해 있으셔가지고 처음부터 2시간, 3시간 일하면서 그 정도 돈 벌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큐텐 재팬이 좀 어떤 시장 같으세요?
약간 기회의 장이라고 지금 생각해요. 한국 제품에 대한 수요가 여기저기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전 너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큐텐을 주로 이용하는 고객들은 한국에 대부분 다 친화적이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큐텐에서 팔았을 때 대부분의 고객들의 연령층이 좀 어떤 것 같으세요?
10대, 20대, 30대가 가장 많은데 20대가 가장 많고 그다음 30대, 10대 이렇게 비율이 나눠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40, 50대 분들도 있고요.
최근에 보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좀 카테고리가 됐건 이제 좀 전체적으로 사실은 카테고리가 넓혀지는 듯한 느낌이 좀 받거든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한국에서 사실 얼마 전에 유행을 했었잖아요. 국내 위탁 판매. 국내 위탁 판매를 했던 것처럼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개념이. 점점 일본도 확장이 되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지금은 다들 한국에서만 판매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절대 안 되거든요.
위험해요. 네.
예, 근데 큐텐 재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늘 물건 사가지고 바로 보낸다고 하면 요즘에 항공편으로 보내면 빠르면 4일 정도면 도착하니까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거고, 일본 내 배송도 사실 그렇게 빠르지 않잖아요.
네.
아마존을 제외하면 일본 우체국 같은 경우에는 못해도 한 2, 3일 정도 걸리고 배송비도 비싸고 하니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의외로 해외에서 일본으로 들어가는 배송비랑 일본에서 일본으로 <laughs> 움직이는 배송비랑 사실 그렇게 큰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요.
아, 맞아요.
예, 생각보다 얼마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은 또 물건을 수출하는 거기 때문에 또 부가세 환급이라는 부분도 좀 생각을 하실 수 있고, 또 수출업자가 되면 또 좋은 점들이 있잖아요.
저는 일단은 약간 오그라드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수출이 애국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수출 최대 실적 찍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그 카테고리들을 쭉 보니까 B2C로 팔렸던 카테고리들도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그런 것도 좀 많이 봤던 게, 처음에 B2C로 팔다가 일본에 있었던 도매상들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오히려 대량 납품하시는 분들도 좀 봤어요.
네, 사실 그게 일본 B2C의 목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아직 여전히 오프라인이 강세니까요.
맞아요. 이제 시작하셨으니까 이것저것 엄청 매출 많이 는다 이런 생각보다는 앞으로 이 시장에서 살아남았을 때 가져갈 수 있는 베네핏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 보셨잖아요. 저희 개업한 지 일주일 만에 일매출 600 찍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시간은 이렇게 좀 몽상원님과 이렇게 일본 큐텐 재팬 진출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고, 2부에서는 그러면 큐텐 재팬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팔릴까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죠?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